권동동 대표님께서는 그 품목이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생활용품도 있을 거고 주방용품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어이사마켓한테는 사실 패션이 좀 중요한 카테고리일 수밖에 없는데 이 저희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패션 셀러들한테 좀 로켓그로스는 어떻게 좀 다가올 수 있을까?
네네. 네.
좀 메리트가.
저도 매년 느끼는 거지만 제가 한번 조사를 했더니 옷을 구매하는 비율이 여성분이 칠십 퍼센트, 남성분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해요.
네네. 음.
근데 여자들은 특징이 매년 옷이 없어요.
그렇죠. 네.
그쵸?
<laughs> 아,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그쵸? <laughs> 네, 그쵸?
예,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옷 한가득 다 한 방이 옷방인데도 늘 옷이 없어요.
예. 맞아, 맞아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쵸? 그런데 이제 쿠팡에서는 반품 이런 문제 때문에 패션 잡화를 조금 꺼려하시는 대표님들도 계신데, 예, 네, 그런데 제 생각에는 저도 매년 패션 잡화를 하고 있지만 생각만 좀 잘 하셔서 괜찮은 퀄리티 제품을 들어가면 생각보다 옷이 굉장히 잘 팔려요.
아, 그렇죠. 이게 반품이 워낙 자유롭잖아요. 예. 네. 네. 음. 아, 그렇구나.
그리고 쿠팡 자체가 패션 잡화가 제일 약한 카테고리이기 때문에 네, 어이사마켓 통해서 잘 소싱하셔가지고 입고 해보시면 생각보다 성과는 나쁘지 않아요.
네네. 네. 아, 저 대신 홍보를 감사.
아, 네.
따, 따로 뭐 이렇게.
<laughs> 아, 네.
<laughs> 예.